자, 비트토렌트 2월 현재 시각 기준으로 업비트에서 갑자기 엄청난 폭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봉으로 이 코인 살펴볼 때 사실 지금 이동평균선 다 정배열로 처음 돌리기 시작한 초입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 굉장히 열어둘 수가 있겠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번 상승으로 물량을 다 털어내야 되냐, 이제 이 종목 끝난 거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사실 알트코인 불장이 뭡니까? 보통 이 바닥권에서 10배에서 20배까지 오르는 걸 알트코인 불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염두에 두어야 할 부분이 무엇이냐. 보통 알트코인 불장이 오기 전에 원래 가짜 상승이 한 번 있고요. 그 다음 이걸 다 되돌리는 하락이 한번 나와준다는 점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비트토렌트를 구매하셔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전 이 하락을 멈춰줬던 바닥 구간에 진입을 하면 이때 한번 담아볼 만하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때의 가격대가 얼마냐? 지금 가격대에서 떨어지게 된다면 약 55% 마이너스까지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걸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의 이 상승 구간이 직전 상승장 이전에 이 상승 구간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비트토렌트가 이전에도 이렇게 계단식 하락을 하다가 갑자기 말아올리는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근데 계단식 하락이 끝나기 전에 한 번씩 펌핑 형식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하락하는 모양새를 이렇게 박스권으로 만들어줬다는 얘기가 되는데, 지금도 이렇게 올라온 구간이 바로 상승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한 차례 내려왔다가 박스권을 형성해주는 움직임이 보여져야 그때 비로소 1차 매수든 2차 매수든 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사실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비트토렌트 우리가 과연 매수하기 좋은 종목인지, 이 종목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이 상세한 매수가는 제 카톡방에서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투데이코인 조일현입니다. 지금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오니까 수많은 분들이 추천해줬던 종목 지금 팔아야 되냐, 급등 중이다, 지금 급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제가 보통 아직 3배 정도밖에 안 됐다, 조금 더 봐라, 목표가 얼마로 잡아줬냐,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던 내역이죠. 날짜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SV 추천드렸던 내역 9월 17일 날 드렸고 39,500원에 잡아드렸는데 이 SV 또한 3배가 가깝게 올랐습니다. 근데 저는 여전히 매도 신호를 안 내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팔라고 할 때는 카톡방에 다 이렇게 남겨드립니다. 시장가로 얼마 매도해라, 남은 비중 얼마 이상에서 전량 매도 예정이다.
그럼 수익자료 올라오고 다 이렇게 인증자료 보내주고 계시죠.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그랬듯이 위 번호로 문자메시지 5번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선착순 딱 10분만 더 추가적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제 또 문자를 받아서 방을 오픈할지는 아직 미정이고, 자, 오늘은 슬슬 인원을 새롭게 받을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딱 10분 정도만 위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추가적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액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뭐 코인 추천도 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어디서 추가 매수해야 될지 어디까지 가져가야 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종목명을 보내주시던가 숫자 5번과 함께 카톡방 입장 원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리고 종목 안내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의 상승 이유를 찾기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기사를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비트토렌트가 이번에 mainnet이 릴리즈 된다는 소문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전의 버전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새로운 버전을 내놓겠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사실 비트토렌트가 우리 일상 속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하나의 프로그램 아니겠습니까? 이 비트토렌트 실제로 이용자 수가 몇백만 명에서 몇천만 명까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mainnet 업그레이드가 이어진다는 건 비트토렌트는 아직 죽은 종목이 아니라는 소리가 됩니다. 만약에 이 종목 이번 상승으로 끝날 거였고 더 이상 개발 활동을 안 할 거였으면 사실 mainnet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을까요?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mainnet 업그레이드가 이어지고 이용자들의 편의를 개선해주는 행동을 한다는 건 아무래도 이 종목에 대한 매수세, 상승세가 끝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조금 더 우리가 향후로 지켜봐도 충분히 괜찮을 만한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비트토렌트 코인이 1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기는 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암호화폐 업계에서 실제 사용되는 경우가 사실 거의 없기 때문에 이미 이런 사용 사례가 광범위하게 늘어나게만 된다면, 충분히 사용자 수 유치만 추가가 된다면 1달러에 도달하는 건 불가능한 일이 전혀 아니다라는 기사를 또 발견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 저도 어느 정도 동의하는 내용이기는 합니다. 확실하게 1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말은 할 수 없겠지만 이렇게 실사용되는 종목, 저는 사실 비트토렌트 말고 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많이 봤던 종목, 뭐 세타 토큰, 세타퓨엘, 무비블록 같은 종목들 다 미래의 유튜브가 될 거다, 뭐 어떻게 쓰일 거다, 결제로 쓰일 거다 이렇게 말들을 했지만 실제 사용되는 코인, 저는 이 비트토렌트 말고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ETF가 승인이 된 다음 사실 코인의 대부분은 이제 상장 폐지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실체가 없는 코인들은 점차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될 거다라는 전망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이런 전망이 이어지는 지금 실사용이 되고 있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 저는 충분히 살아남을 가능성 있고 많은 코인들이 사라진 다음에 그 코인들의 매수세가 비트토렌트로 확 쏠리게 된다면 1달러 도달 전혀 불가능한 얘기는 아닐 수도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을 한번 정리를 또 드려보면요.
비트토렌트가 사실 단발성 상승이 나와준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 매수로 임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이전에도 이렇게 단발성 상승 나오고 상승이 나오고 어떠한 박스권을 그려주는 움직임을 연출을 해줬는데 지금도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주는 움직임을 만들어준다면 그때 비로소 이 박스권의 저점에서 1차 매수를 들어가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대략적인 가격대는 0.0007원 정도, 지금의 가격대에서 좀 많이 박살이 나야 된다. 이거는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비트토렌트가 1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전망이 있긴 한데 사실 그 가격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해야 됩니다. 자, 1달러면은 거의, 자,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기도 좀 민망한 수치인데 100만 프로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불가능한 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처음에 얼마였죠? 1원이었습니다. 1원. 근데 지금 얼마죠? 6천만 원이 돼버렸습니다. 이미 6천만 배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 있기 때문에 비트토렌트 사실 지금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0.001원이에요. 이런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이 향후 1달러, 뭐 1,000원이죠. 1,000원까지 도달을 할 수 있느냐? 비트토렌트가 점점 더 성장을 해나가고 앞으로 향후 기술 발전을 어떻게 해나가느냐에 따라 달린 일이겠지만 충분히 불가능한 일이라고 말은 못하겠다. 가능도 할 수 있다라는 입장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거랑 또 동일한 내용인데 이 비트토렌트는 아직 이 코인을 절대 포기하지 않은 거고, 뭐 포기라고 말하기도 그렇지만 꾸준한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에 또 하나라는 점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필요가 분명히 있겠다라는 말씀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코인들의 이동, 코인들의 매집 과정을 볼 수 있는 어떤 사이트가 있는데 이 사이트로 제가 추측한 비트토렌트의 향후 움직임 그리고 매집 현황을 봤을 때 현재 바닥권에서 물량을 꽤 모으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이 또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비트코인, XRP, USDT 이런 것만 나오고 있지만 사실 제가 이 비트토렌트만 따로 볼 수 있는 옵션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 이용법도 모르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또 카톡방 들어오셔서 데이터 분석 방법 알려주세요, 고래 추적 방법 알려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된 PDF 자료 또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설명드린 내용 너무나도 어렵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조금 정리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카톡방에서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위 번호로 문자메시지 5번 보내주시면 정리된 자료 그리고 정보, 앞으로 올라갈 종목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물량을 세력한테 절대 뺏기시면 안 되고 물량 천천히 모아가시면서 앞으로 다가올 불장 대비 미리 해두셔야 되기 때문에 각질 타점 원하시는 분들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 코인 외에도 올라갈 종목들은 정말 수두룩하게 많고 제가 그거를 유튜브 영상으로 하나하나 다 찍어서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그건 또 무리가 있기 때문에 카톡방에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투데이코인 조일현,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